여기 아스타 2만원이에요. 아스타. 여기 국화 보세요. 와, 국화도 있고요.
아이고, 모르겠다.
여기 호접란도 있고, 호접란.
나 몰라.
국화 천지네요. 국화 천지. 조그만 국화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 조그만 난들도 있네요. 있고, 율마 같고요. 여기 다육이들도 있네요. 다육이들. 보이시죠? 다육이들. 다육이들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예쁘죠? 이런 것도 있고 예쁘네요. 그리고 그다음에 꽃이 폈네요. 꽃이 폈어요. 얘는 꽃이 폈어요. 호접란 보세요. 얘도 귀엽네요. 꽃이 상당히 귀엽네요. 호접란도 예쁘네요. 마타피아인가 보세요. 감사합니다. 긴기아난도 있고 호접란도 있네요.